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우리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육십사 장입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요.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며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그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주사 새 은혜 부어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근본을 보여주셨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전도서 오 장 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오 장 삼 절에서 칠 절의 말씀 우리 안절식 교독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오 장 삼 절입니다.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함께 읽습니다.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에 필요한 것들, 필요한 것들로 이렇게 지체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쓸데없는 지체가 없는 거죠. 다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중요하고 요긴한 지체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사 절 이하에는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몸의 지체를 교회에 비유한 내용 중에 일부분인데 사람의 지체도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몸에는 여러 가지 기관들이 있고 뭐 팔, 다리 뭐 다 있죠. 이것 어느 것 하나 부족하면 삶이 불편해지지 않습니까? 이것들이 다 갖추어졌을 때 우리는 좀 정상적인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무슨 사고로 다리를 잃거나 손을 잃거나 팔을 잃거나 또 앞을 보지 못하는 분이 있거나 얼마나 불편한지 모릅니다. 음, 어제도 이제 보니까 길거리에 앞을 보지 못하시는 분이 이렇게 지팡이를 짚고 가는데 막 두드려 가면서 또 앞에 혹시 뭐 걸릴까 봐 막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지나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로 지체로 삼아서 우리를 창조하여 주셨습니다. 여러 지체들 가운데 오늘 우리가 주로 오늘 다루는 말씀 속에서는 우리 입에 관한 내용이죠. 입. 입이라고 하면 뭐 먹는 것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말에 있습니다. 입이 가진 일 중에 말, 입에서 나오는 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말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도 그렇고 사람과의 어떤 관계를 위해서도 그렇고 매우 중요한 소통의 수단이 됩니다. 하나님에게는 우리가 기도하듯 찬송하듯 하나님을 부르는 그러한 소통의 수단이 되고 사람들과는 우리의 이야기들, 대화를 나누는 좋은 수단이 되지요. 어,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러한 말이라는 것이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라는 것이 좋은 수단인데 얼마나 중요하냐, 중요한 수단임을 강조합니다. 우리의 말로 인해서 죽고 사는 문제가 다루어질 만큼 우리의 말의 힘, 이 말이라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 말은 우리가 쉽게 내뱉어지는 말들로 인하여서 누군가 상처를 받을 수 있고 누군가의 영혼을 짓밟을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할 때에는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다른 거 아니, 우리가 눈 조심해라, 뭐 귀 조심해라, 뭐 이럽니까? 우리 그런 말을 안 하잖아요. 어, 눈 조심해라, 귀 조심 이런 말은 하지 않지만 말 조심해라 이런 말은 합니다. 왜요? 이 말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죽이는 문제를 다룰 수도 있기 때문에 말 조심해야 돼 라고 우리가 말을 하는 것입니다. 어, 다른 지체들은 그저 눈은 자신에게 보여지는 것이고 귀는 자신에게 들려지는 것이지만 말은 바깥으로 내 비춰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들려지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은 한번 내뱉은 말은 다시 주워 담을 수가 없습니다. 주워 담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더더욱 말할 때에는 신중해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입술을 잘 관리하는 사람이다, 다스리는 사람이다라고 잠언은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서에서도 이와 같은 얘기를 하는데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어, 우리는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증거하기도 하고 입술이 없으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입술이 있으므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것이죠. 어, 야고보서에서 보면 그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온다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한 입에서 그냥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렇게 하는 우리 입술에 열매들이 있는가 하면 이 입술이 사람을 향해서 저주가 되고 시기가 되고 이렇게 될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입에서 찬송도 하고 저주도 하고 하는 이 입에서 다 나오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도 입에 대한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어, 성격이 내성적인 사람보다는 좀 외향적인 사람들이 말을 많이 잘합니다. 많이 한다라는 것은 또 잘하기도 해요. 저는 이렇게 성격상 말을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이 아닙니다. 주로 듣죠. 그런데 말을 막 하는 사람들을 보면 막 부러워요. 뭘 어떻게 막 저런 걸 다 생각을 하고 말하나 할 정도로 막 말을 재미나게 막 하는 사람들을 보면 좀 많이 부러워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주로 듣게 되는 편이었습니다. 말을 듣다 보면은요, 어, 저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 이렇게 듣게 돼요. 이 듣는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빨리 어떤 그 파악을 합니다. 어떤 이야기인지를 빨리 파악합니다. 이 말하는 사람은 계속 말하다 보니까 잘 말할 수 있는 스킬이 생긴다면, 듣는 사람은 계속 듣다 보니까 빨리 그 내용을 파악할 수 있는 그런, 그런 것들이 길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만히 듣다 보면 저 친구가 뭔 얘기를 하는지, 또 이 친구가 또 뭔 얘기를 하는지를 빨리 다 캐치가 돼요. 어, 말을 듣다 보면요, 말도 안 되는 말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니, 아, 저 친구는 말도 안 되는 말을 저렇게 하고 있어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고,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른 채 막 계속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별의별 것 이런 것들을 다 듣게 되는 거죠. 어, 그냥 그렇게 되면 자리를 피해버립니다. 아, 별로 유익하지가 않으니까. 오늘 이 절 말미에 보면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말을 적게 해라. 말을 많음이 말이 많아지면 오늘 말씀에 어리석은 우둔한 말을 하게 되는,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그렇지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그렇습니다. 오늘 서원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한다. 뭐 함부로 하는 사람은 없겠지요. 하나님과의 약속인데 이거를 함부로 하겠습니까? 근데 말을 막 하는 사람들은 그 사이에 자신도 모르게 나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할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서원하듯 이야기를 쏟아내는 것입니다. 이야기 중에 자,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어떤 간구와 부르짖음에 응답하여 주시면 하나님께 자신이 어떻게 하겠다라는 하나님과 자신 사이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시면 자신이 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응답하셨으면 자신이 약속한 것을 해야만 합니다. 그게 서원이죠. 서원에 대한 가장 대표적인 사례라고 하면 성경에 사무엘상에 나오는 한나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한나, 이 한나라는 여인이 오랜 동안 자녀가 없어가지고 정말 구박이란 구박은 다 받고 살았어요. 애가 없으니까. 이러한 고통의 삶을 살던 한나가 하나님 앞에 갈 때마다 구했어요. 하나님, 제게 자식을 주십시오. 자식을 주십시오. 언젠가는 그가 아마 이 서원을 냈던가 봐요. 하나님, 제게 아들을 주시면 제가 그 아들 하나님 앞에 다시 드리겠습니다. 이 서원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어, 그런데 놀랍게 하나님께서 이 한나에게 아이를 안겨주십니다. 그 아들을 낳죠. 그가 사무엘입니다. 한나가 하나님 앞에 서원할 때 무엇을 서원했냐면, 하나님, 아들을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 머리에 대지 않겠습니다. 이 두 가지 서원을 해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과 삭도 머리를 자르지 않겠다라는 서원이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제 아이를, 아들을 안았어요. 얼마나 감격했겠어요. 그렇게 오랜 세월을 소원하고 간구했었던 이 간구가 하나님의 응답하심으로 자신의 품에 안겨져 있을 때 그 감격, 어느 누구도 이제 자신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그 감격과 기쁨에 겨워서 시간을 보내겠지요. 그런데 한나가 서원할 때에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이 아들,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언제 드릴게요? 이 약속을 안 했어요. 제가 막 성경을 뒤졌어요. 봤더니 언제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라는 이 시간 약속을 안 했네요. 시간 약속. 자, 그러면 시간 약속을 안 했어요. 아들은 있고 언제 드려야 될까요? 여러분 같으면 언제쯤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좀 아이가 좀 장성하면 그때 장가 보내듯 하나님 앞에 보내 될까요? 언제쯤이면 하나님 앞에 드리면 될까요? 시간 약속은 하지 않았어요.
어, 언젠가만 드리면 뭐 서원하는 것을 갚은 것 아니겠습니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어, 사람의 마음이 그렇더라는 거죠. 사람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서원을 했어도 응답을 받았어도 아유, 언젠가 하나님 앞에 갚으면 되지, 차일피일 세월을 미루다가 잊혀버리는 것이죠. 음, 이 한나가 남편 엘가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를 젖떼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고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어, 아이에게 엄마가 필요한 시간은 젖을 먹이는 시간입니다. 젖을 뗀 이후에는 다른 사람이 밥 먹여도 되니까, 젖을 먹일 때까지는 엄마의 품이 필요하니까, 지금 한나가 하나님 앞에 그 서원을 갚겠다라고 한 그 시간이, 내가 이 아이의 젖을 뗀 그 순간 내가 이 아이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라고 남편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때가 되었을 때에 이 아이를 부둥켜 안고 성전에 가죠. 그리고 이 아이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음, 이 얼마나 대단한 믿음입니까? 그렇죠? 하나님, 그 오랜 세월 자식 달라고 기도했고 응답 속에 품에 안았는데 이 젖 떼자마자 이 아이를 다시 하나님 앞에 드린다라는 게 어미의 마음으로 쉬운 일이겠습니까? 그러나 결단합니다. 하나님, 제가 드리기로 결심했고 약속했으니 내 그 약속 서원한 것 갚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죠. 조금도 늦추지 않고 젖된 바로 그때 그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킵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 한나의 모습을 보지 않았겠어요? 그 마음 중심을 보지 않았겠어요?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아보시, 돌아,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으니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세 아들을, 사무엘 외에도 세 아들을 주시고 두 딸을 주셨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인 것이죠. 하나님 앞에 약속했던 것 그냥 약속 지킨 것뿐인데 그 마음, 그 믿음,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이 보시고 그에게 다섯 자녀를 더 안겨주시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 제 아들 도저히 드릴 수가 없어요 해서 그 사무엘 아들 부둥켜 안고 평생을 살았다라면 몰라요, 한 아들로 만족하며 살았을까요? 그러나 하나를 주셨더니, 드렸더니 하나님 다섯 자녀를 안겨주시는 거죠. 어, 이것이 서원의 성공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어요. 성경에 보면 서원에 실패한 사례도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으로 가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나와요. 이 두 부부가, 이 부부가 그 막 이때가 사도행전 오 장이니까 막 성령의 불로 막 그 초대교회가 막 부흥하고 막 열려질 때가 바로 이때입니다. 아마도 이 부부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령의 은혜를 받았는지 하나님 앞에서 약속을 하였습니다. 하나님, 제 소유를 팔아서 주님 드리겠습니다. 이때에는 뭐 네 것 내 것도 없어요. 그냥 은혜 가운데 하나님 앞에 드리면 가난한 사람들과 나누고 함께 다 더불어서 기쁨으로 먹고 순전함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던 이 상이. 그러니까 이 부부가 은혜 가운데 하나님 앞에 이 약속을 해요. 하나님, 제 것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소유를 팔았네요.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이거 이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데 당장 또 견물생심이라고 눈앞에 목돈을 보니까 또 탐이 나요. 아, 이걸 다 드려야 돼? 아, 그래도 조금만 빼자. 우리 먹고 살아야 되잖아 했는지 그 일부를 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머지만을 가지고 성전에 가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죠. 그때 베드로가 이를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영혼, 이 부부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들을 보았죠. 이것이 전부이냐? 네, 전부입니다. 결국 하나님 앞에 거짓을 고함으로 귀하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서원의 약속들을 하면서도 결국 그 자리에서 죽게 되는 두, 이 부부가 둘 다 그 자리에서 죽게 되는 일이 벌어지죠.
은혜에 충만할 때 제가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까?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었던 고백이 결국 그냥 가만히 있는 거, 은혜 감사합니다 하고 가만히 있는 것만 못한 결과가 일어난 거죠. 오늘 말씀에도 그렇습니다. 서원, 갚지 못할 서원할 바에야 서원하지 마라. 그러니까 말을 할 때 신중해라. 사람에게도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응답하시면 제가 하겠습니다. 이런 그냥 자신도 모르게 했던 말들, 지키지 못할 약속들, 그런 기도하지 말고 그냥 달라면 달라고만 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잠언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하느니라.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 입술을 잘 지켜야 합니다. 그냥 함부로 그냥 이야기해서는 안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된 이때 우리가 우리의 입술, 혀를 잘 다스려서 내 그냥 툭 내뱉은 말로 내 가족 중에 누군가가 또 내 이웃 중에 성도 중에 누군가가 상처 입지 않도록 하나님, 내 입술에 내 말에 재갈을 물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좀 살리는 말, 좋은 말들, 하나님 앞에도 기도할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함부로 약속 같은 거 하지 말고 하나님, 하나님 기쁨 되는 삶 살겠습니다 하면 되는 거죠. 아무쪼록 여러분의 삶, 우리의 삶에 주신 지체인데 이것들을 잘 사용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그러한 우리의 입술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를 또 불러주시고 이천이십오 년 또 이렇게 새벽을 열어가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입술을 주셔서 이 입술로 기도하는 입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입술이 다른 사람을 저주하거나 헛된 맹세를 하거나 헛된 약속을 하는 입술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을 찬양하고 사람들을 살리는 복음 전하는 입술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로하고 격려하는 입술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복된 한 해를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우리의 신앙에 우리의 삶에 잘 훈련되어진 지혜로운 말을 우리 입술에 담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더불어서 이 나라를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오 년 하나님 이 나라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많은 혼란과 어려움에 있습니다. 국민들은 국민들대로 힘들다 어렵다 이런 상황 속에 있고, 또 정치하는 사람들은 정치하는 사람들대로 큰 혼란에 있는데, 하나님 이 혼란들을 하나님께서 제거하시고 다시금 질서가 세워지고 국민들 한 사람 한 사람 입술에서 웃음꽃이 피어나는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바른 정의가 세워지게 하시고, 또 우리 한국교회가 또 이 나라를 바르게 세워가는 좋은 역할들을, 본이 되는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한국교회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또 여러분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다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